금일은 선물옵션 동시 만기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보통 네마녀의 날이라 그래가지고 3월, 6월, 9월, 12월은 선물과 옵션 동시 만기일이 있고요. 이 옵션 만기일이라고 하면 보통 매월 둘째 주 목요일 그날이 만기일이고요. 국내 같은 경우는 블라인드 방식으로 해가지고 3시 20분에 동시 호가가 이루어지죠. 3시 20분부터 3시 30분, 그 10분 동안 만기 결제일수가 결정이 돼요. 이 블라인드라는 부분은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하죠. 대한민국이. 그렇기 때문에 이 10분 동안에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 옵션은 사기다 내지는 파생상품은 사기다라는 부분들도 있고, 이 파생상품의 원리, 과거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카운트 파트너라고 해서 기관과 외국인이 정하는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두 메이저, 그 기관, 메이저 기관과 메이저 외국인들 간에 서로 간에 맞추는 작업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파생상품은 개인이 접근해서는 안 돼요. 왜 그러냐 하면 두 주체끼리에 서로 간에 주고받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청산과 롤오버 이러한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접근을 해야 되고, 이것은 개인들이 접근해서는 안 되는 상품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마녀의 날은 왜 네마녀의 날이냐라고 하면 선물 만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옵션 만기가 있고 주식 선물 만기가 있고 주식 옵션, 네 가지 상품에 대한 만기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네마녀의 날이다. 변동성이 굉장히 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번 주 내내 청산과 롤오버 이러한 부분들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좀 변동성이 있을 수 있어요. 시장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 만기에 대한 이야기를 댓글로 질문을 하고 그러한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드려볼까 하는데요. 만기라는 것은 기초 자산으로 결제되는 것을 이야기를 드리고요. 국내 같은 경우는 100이 기초 자산이고 지수 선물이 그 K200을 바탕으로 한 선물 가격이 지금 형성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럼 K200의 기초 자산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가? 바로 삼성전자의 주가죠. 왜 삼성전자가 가장 중요한가라고 이야기를 하면, 국내 같은 경우는 국내는 시가총액 기준으로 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지금 327조의 시총이에요. 이게 K200 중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0%가 넘었을 거예요. 그 다음에 하이닉스가 66조 정도의 지금 시총을 차지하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를 합하면 K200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종목이 결국은 K200을 결정한다. 즉 만기를 결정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볼 부분은 삼성전자의 흐름을 만기 주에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되고요. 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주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 만기 결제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기관별로 보시면은 기관이 3월부터 2조 4천억 정도의 거래소를 샀고요. 근데 산지는 한 2주 조금 넘었죠. 그 정도를 집중 매수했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는 이번 3월 만기 지나서 6월 달까지 15조 6천억 정도의 거래소 매도가 있었어요. 코스닥은 4,300억 정도의 매도가 있었다. 그러니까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샀죠. 동학 개미운동이다 라고 해가지고 지수가 빠졌을 때 상당 부분을 많이 사서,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대신증권인데 포지션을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여기 보시면 반드시 주식과 지금 합쳐져야 되는 부분이 있다. 주식을 개인 같은 경우는 11조 7,742억 원을 이번에 3월부터 현재까지 샀어요. 개인 포지션은 292 이상을 목표로 한다. 외국인은 15조를 매도를 했는데 선물을 92,806계약을 매수를 했어요. 포지션을 270부터 320포인트. 그러니까 뭐 위아래 아무리 변동성이 크다라고 해도 그 부분을 넓게 자리 잡은 상황이다. 기관의 포지션은 81포인트 이상을 가면은 손실이 계속 누적이 된다라고 해가지고 여기 댓글상에서 기관이 지수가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굉장히 큰 손실이 발생하는 게 아닌가. 그건 아니에요. 기관 중에서도 손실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고요. 선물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관이 2조 넘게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까? 기관도 국내에 K200 같은 경우에 한 30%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지수가 상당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기관의 주식에서의 평가 이익은 그만큼 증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선물 옵션의 포지션만 가지고 보면은 손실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상승하는 것보다는 일정 부분 매물 소화가 필요한 부분들은 분명히 있어요. 이게 그리고 기관이 지금 선물 매도 포지션을 89,587계약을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전체적인 포지션이거든요. 이 부분은 선물 매도 포지션이 이만큼을 가지고 있는데 만약에 이런 게 있어요. conversion과 reversal이라 그래가지고 콜옵션이 고평가되어 있다라고 했을 때 그때그때 카운터 파트너끼리 컨버전 전략을 통해 가지고 합성 선물 매도라는 전략을 통해서 청산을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reversal 전략을 또 쓰면서, 그러니까 콜옵션 매수와 풋옵션 매도 전략을 통해 가지고 합성 선물을 만들어 가지고 청산을 할 수 있게끔 그러한 전략들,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 기관과 외국인 HTS를 통해 가지고 서로 간에 콜옵션이 고평가되었다라고 할 때 서로 간에 올려놔요. 콜옵션 285포인트다. 매도 285포인트 매도를 올려놓고 285포인트를 매수를 올려놓는다. 그러면 얘네들은 서로 간의 반대 포지션으로 그거를 잡으면서 같이 포지션 청산이 들어가는 부분들이거든요. 저평가되어 있나라는 것을 보면서 reversal 전략을 쓸 것인가 컨버전 전략을 쓸 것인가 해서 뭐 합성선물 매도와 합성선물 매수를 그때그때 체결하면서 가는 전략이기 때문에 그러한 전략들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일반 개인들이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없고요. 그런 HTS를 통해서 카운터 파트너끼리의 그러한 컨버전과 reversal 전략을 쓰면서 계속적으로 청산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보이는 부분들은 롤오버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6월물인데 6월물의 기관 포지션, 기관이 만약에 9월물 포지션을 좋지 않게 본다라고 했을 때는 6월물 매도를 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를 매수하면서 청산하면서 9월물을 다시 매도를 치는 거죠. 그것도 카운터 파트너, 즉 외국계 헤지펀드와 기관과 다 이게 통해야지 가능한 부분들이에요. 내가 무조건 하겠다라고 해서 9월물로 롤오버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들이 기관과 외국인이 서로 간에 주고받고 주고받은 파트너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한 사항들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개인들은 그걸 모르잖아요. 개인들은 콜 풋이 parity 같은 경우가 급속하게 빠르게 이게 고평가됐는지 저평가됐는지 급격하게 위로 갔다 내려갔다 위로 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얘네들이 그것을 청산을 하는 작업들, 컨버전이라든지 reversal이라든지 그런 청산하는 작업들, 합성선물 매도, 합성선물 매수로 청산하는 작업들이 들어가는데 그걸 개인들이 어떻게 합니까? 위아래 변동성을 막 주면서 만기일 같은 경우 변동성, 네마녀의 나의 변동성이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들은 그러한 청산 작업을 하면서 순간적으로 고평가된 부분들이 있겠죠. 콜옵션이 고평가될 수도 있고 풋옵션이 고평가될 수 있고 그때그때마다 청산이 들어가는 거예요. 얘네들끼리 컴퓨터로. 그것도 굉장히 눈 깜짝할 사이에, 그게 바로 quant 프로그램 알고리즘, 바로 차익거래예요. 차익거래의 핵심이고 그러한 부분들로 진행이 되는 것을 이야기를 드리고, 어느 누구도 이야기하지 않고 기관의 시스템 팀들 외부에 알려주는 적은 없을 것이다 라고 봐요. 아무튼 그거는 메이저 외국계 기관 서로 간의 카운터 파트너끼리의 청산 작업 내지는 롤오버 작업이 진행이 되는 것이다. 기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보면 지금 자리에서 더 올라가기를 굉장히 거북스럽게 보고 있어요. 거북스럽게 봐도 이런 부분들은 좀 애매한 게 뭐냐면 현물 포지션을 워낙 많이 갖고 있어요. 1500포인트에서 2100포인트, 이제 2200포인트 수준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관의 수익은 현물 수익이 상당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게 손실이다 아니다 그런 거를 따질 이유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기관의 대부분의 선물 옵션 같은 경우는 차익 거래를 기반으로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시장 상황을 보면서 어떻게 할 것인가를 정하는 부분들이 내일부터 나타날 수 있어요. 롤오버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롤 시장이 조금 쉬워질 수 있어요.
쉬워진다는 건 one-way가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 대규모의 롤오버, 지금 한 9만 계약 정도의 롤오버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즉 6월물을 뭐 팔거나 사고 9월물로 이동한다라고 했을 때는 두 주체가 동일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카운터 파트너끼리의 포지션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게 상승으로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는 계속 일정 부분 상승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대신에 롤오버가 아니라 이 부분에 대한 컨버전이나 reversal 전략들, 즉 합성선물 매도와 매수로 청산을 진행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그때는 시장 변동성이 좀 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번에는 상방이 막히고 하방이 열리고 이렇다 저렇다, 그거는 전혀 맞지 않고요. 두 주체의 헤지펀드들 카운터 파트너 합의에 의해서 서로 간에 어떤 전략을 쓸 것인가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기관이 상방을 풀지 않으면 일정 부분 뭐 기관 조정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선물 매도 포지션을 롤오버를 시켜버리면서 내일 하루만 해도 완전히 바뀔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선물 같은 경우 89,587계약인데 그 부분을 청산을 시켜버리고 롤오버로 9월물로 청산시켜버린다라고 하면은 이 부분이 다 청산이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하루만 해도 막 바뀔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보고서 시장을 판단하겠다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부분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게 자신의 머리에 굳어져 있다라고 하면은 파생 시장에서 깡통 찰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 파생이라는 거는 상대와 나와의 싸움이고 제로섬 게임의 싸움이에요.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 서로 간의 카운터 파트너끼리의 제로섬 게임의 싸움이고, 거기에 개인들 같은 경우는 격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둘이 정해가지고 지수를 올릴 수도 있고요. 그거보다는 삼성전자의 주가를 보면서 지수 선물과 주가의 관계를 보면서 판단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지 않을까. 외국인들이 만약에 삼성전자에 대한 베팅을 집어넣는다라고 했을 때는 지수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삼성전자의 대규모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가 나온다, 장중에 매도가 나오고 있다라고 봤을 때는 이게 지수가 빠질 가능성이 더 크다. 포지션 분석보다는 그때그때 상황을 보는 게 중요하다. 컨버전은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야기를 하지만 이거는 이론적인 부분이고, HTS에서 콜옵션 매도 하나, 풋옵션 매수 하나 이렇게 올려놓으면 상대가 그걸 받으면서 빠르게 청산이 들어가는 부분들이거든요. 서로 간에 카운터 파트너끼리의 이 청산을 빠르게 컨버전 10개를 올려놨다. 그럼 컨버전 10개를 그냥 탁 잡아채면, 그러니까 콜옵션에 대한 매도가 10개가 들어가고 풋옵션에 대한 매수가 10개가 들어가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시스템으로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버튼 하나로 모든 게 결정되는 부분이다. 여기 보면 컨버전이라는 이야기, 이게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원래는 이런 게 있어요. S 플러스 P는 C 플러스 X다. 원래는 이게 스톡 주식이고 풋옵션, 콜옵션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채권, X가 채권인데 S 플러스 P 마이너스 C는 X다 라고 해가지고 요 주식을 매수하고 풋옵션을 매수하고 콜옵션을 매도하면 이 부분에 대한 가치가 나온다. 컨버전이다 라고 했을 때 매입 풋옵션, 풋옵션 매수, 콜옵션 매도, 풋옵션 매수와 콜옵션 매도, 매입 선물 등 세 가지 포지션으로 뭐 결합된 것을 말한다 라고 하는데, 요 부분 풋옵션 매수와 콜옵션 매도를 합쳐서 합성선물 매도라고 하고, 이거를 일반적으로 컨버전, 콜옵션 고평가되었을 때 콜옵션을 매도를 치고 풋옵션을 매수를 한다. 그럼 합성선물 매도가 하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합성선물 매도 그렇게 해가지고 청산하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을 컨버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뭐 이론적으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쓰는 HTS 상에서는 컨버전 하나 딱 누르면은 바로바로 그냥 서로 간에 청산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버튼에 의해서 그냥 간단하게 해결되는 부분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저는 이론적으로 공부하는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reversal은 뭐 그와 반대로 뭐 똑같아요. S 플러스 P는 C 플러스 X다 라고 했을 때 콜옵션 매수, 이걸 반대로 해가지고 콜옵션 매수와 콜옵션 매도 하면은 합성선물 매수라고 해가지고 요 포지션을 만드는 부분들인데, 이것도 청산의 하나의 방법이다. 외국인과 기관은 버튼 하나로 끝나는 부분이다. conversion reversal 이러한 부분들이 있는데 굉장히 어렵게 이야기를 하고 해요. 이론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call put parity를 이용한 부분이다. 이건 뭐 누가 만들었냐면 노벨 경제학상에 빛나는 블랙 숄즈 이러한 분들 있잖아요. 블랙 숄즈 모형이라고 있어요. 이러한 분들이 다 만든 거거든요. 그럼 이러한 분들이 만들었다라고 하면 이건 뭡니까? 바로 헤지펀드들이에요. 블랙숄즈 모형이다라고 해가지고 풋옵션의 변동성, 델타, 감마 뭐 이러한 것들, 뭐 감마 변동성이다 이런 거를 만들어 놓는데, 본인들이 헤지펀드에 직접 뛰어들어 가지고 했는데 결국에 망했잖아요. 1997년 동남아시아부터 시작된 동아시아 금융위기가 오면서 이걸 예측을 못했어요. 본인이 풋의 변동성 무한대라고 이론적으로 만들었지만 감마의 변동성이 무한대다, 뭐 3차 방정식에 미분을 하면 2차 방정식이 이렇게 나오고, 거기에서 한 점을 미분을 하면 그 직선의 기울기가 수직으로 되는 그러한 단계까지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블랙숄즈 모형으로 이 노벨 경제학상 받은 블랙 숄즈라는 분들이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1997년 동아시아의 위기가 이렇게까지 올지는 몰랐죠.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 결국에는 파산했습니다. 파산을 했고요. 2008년도 리먼 사태도 예측이 안 됐죠. 이 감마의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게 증가되는 부분들, 직선의 기울기가 어마어마하게 증가돼 가지고 이건 무한대의 리스크에 노출되는 부분이에요.
옵션 변동성에서 무한대, 그러니까 풋옵션이 어마어마하게 100배, 1000배가 터질 수 있는 부분들을 본인들이 블랙숄즈 모형으로 분명히 만들었음에도 본인 스스로가 실제 이런 게 일어날 것이냐라고 했을 때 실제 일어나 버렸죠. <laughs> 그러고 나서 파산을 한 부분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측이 안 되는 거예요. 콜, 풋, 옵션, 그 다음에 파생 상품. 외국계 헤지펀드 한 주체만 이걸 만들면 됩니까? 안 되죠. 이거를 누군가는 받아줄 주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합성 선물과 선물 요거를 청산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카운터 파트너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이 봤을 때는 괜히 이거 사기다, 선물 옵션 사기다, 뭐 이러한 얘기가 있는데 개인들은 이러한 정보조차도 모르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들을 이 정도 수준의 얘기를 하는 전문가 흔하지 않다라고 보고, 그 부분에 있어서 이거를 얘기도 못할 뿐더러 개인들이 여기 끼어들 수 있는 부분들이 없어요. 왜냐하면 얘네들이 블라인드로 10분 동안 막아놓고 자기 스스로서 서로 간에 카운터 파트너끼리 그냥 끝내버리면 돼요. 이게 이렇게 가다가 뭐 5포인트를 빼버릴 수도 있고 5포인트를 올려버릴 수도 있고 해가지고, 만약에 옵션 상품에 상당히 많은 개인들이 접근을 했다, 내지는 한쪽에 쏠리는 부분들이 있었다라고 했을 때는 기관과 외국인이 그냥 엿먹이면서 그냥 죽일 수도 있는 거예요. 카운터 파트너끼리. 청산해버리면 되니까 롤오버를 뭐 5천 계약을 10분 만에 그냥 청산해버리고 그냥 끝낼 수도 있고, 서로 간에 합의만 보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상품 자체가 사기다, 뭐 개인들이 봤을 때 사기다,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사이에 블라인드로 모든 게 결정된다, 굉장히 위험하다. 그래서 여기서 자살하신 분도 계시고요. 그렇지만 이 본질적인 부분들은 뭐냐면 기관과 외국인 간에 서로 간에 카운터 파트너, 메이저 기관과 메이저 외국인끼리 국내에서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것들이죠. 합의에 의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이것을 맞추겠다라는 거는 굉장히 어리석은 행동이다. 설사 그게 본인이 생각한 부분이 일정 부분 맞았다 내지는 그렇다고 해도 그것을 가지고서 본인이 굉장히 고수다, 전문가다, 이러한 부분들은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개인들이 한 곳에 쏠린다라고 했을 때 개인들이 많은 부분들을 쏠려서 옵션에 대한 베팅을 1,000억을 했다라고 이 부분이 타겟이 돼가지고 10분 사이에 그냥 이거 깡통 만들게끔 기관과 외국인이 그냥 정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모르는 거예요. 제가 댓글에 대한 답변을 쓴 부분이 바로 이러한 포지션 분석을 통해 가지고 알 수 있다라고 하면 그럼 돈을 어마어마하게 돈을 벌죠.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기관과 외국인 메이저끼리의 카운터 파트너다. 그리고 거기에는 알게 모르게 눈 깜짝할 사이에 컨버전이라는 전략들, reversal이라는 전략들로 청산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롤오버, 우리 눈에 보일 수 있는 9월물, 6월물을 9월물로 롤오버하는 전략들인데 어떤 식으로 될지는 그거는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선물이 아니라 옵션, 이게 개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에요. 지금 하시는 분들도 덜어 보이시긴 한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고, 얘네들이 빅데이터가 굉장히 발달돼 있어 가지고 개인들의 일거수일투족이 일정 부분 노출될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빅데이터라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의 포지션들을 하나하나씩 현미경처럼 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파생이라는 것은 제로섬 게임이에요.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신증권을 사용을 한다, 내지는 키움증권을 사용한다 이랬을 때 원래는 그 포지션을 보면 안 돼요. 이거는 뭐 정보통신보호법 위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 안 되는데 볼 수도 있죠. 시스템을 관리하는 사람이 이거 개인들이 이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딱 보는데 이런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그거 얘기해 줄 수 있잖아요. 만약에 포지션이 과하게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는 그러면 얘를 완전히 잡을 수 있게끔, 왜냐하면 그거를 잡으면 엄청난 수익을 낼 수 있잖아요. 그 사람이 10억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20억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그럼 그 20억을 따먹기 위해서 기관과 외국인끼리의 카운터 파트너들끼리의 그 전략들이 위아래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전략들을 만든다 라고 하면 그런 사람들이 10억, 20억이 모이는 개인들이 100억, 200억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 얼마나 좋은 먹잇감인, 걔네들 포지션을 다 잡으면 자기들 수중으로 100억이 들어온다. 굉장히 큰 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은 제로섬 게임으로 이해를 하시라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펀더멘탈 상으로는 조정이 필요한 시기인 거는 맞다. 이렇게 K200 기준으로 했을 때 K200으로는 지금 많이 올라와가지고 매수할 부분들이 별로 없어요. 근데 개별주들, 일반 개별주들 같은 경우는 뭐 코스닥의 개별주라든지 시가총액이 뭐 1,000, 2천억 이런 종목들 계속적으로 순환매가 돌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을 매매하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고요. 이거는 기관과 외국인, 헤지펀드들 간의 카운터 파트너들끼리의 전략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너무 손쉽게 접근하지 마시라. 파생하시는 분들은 앞이 안 보이고 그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이야기고요. 그렇다고 해서 그거를 하시라, 이건 뭐 말도 안 되는 거. 그분들은 동전 던지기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근데 그 동전 던지기를 하는데 동전이 앞과 뒷면만 나오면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기관과 외국인은 그 동전을 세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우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간과해서는 안 돼요. 동전을 던졌는데 앞과 뒷면만 나와야 되는데 기관과 외국인은 세울 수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결국에는 개인들이 굉장히 어려운 싸움이 된다. 보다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보시면 삼성전자의 수급을 한번 보세요. 당일 당일 화요일부터의 삼성전자의 수급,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수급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로 대표되는 시총 상위 종목의 수급과 주가를 보시면은 그날 그날에 접근하기 쉽지 않은가. 차라리 삼성전자 주가를 보는 게 더 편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